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하고 많은 분들이 시장에 유입됐습니다. 상징적인 가격을 달성하니까 고점에서 막 사는 분들이 생겨요. 그리고 1억 400, 500을 찍고 바로 9천으로 떨어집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약 마이너스 14%, 사자마자 손실인데요. 자, 이 조정이 과연 어디까지 갈지, 그리고 중장기 비트코인의 가격 시나리오, 그리고 고점의 신호들 여과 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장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수급 요인이 가장 커요. 바로 현물 ETF, 일반 대중이 쉽게 비트코인을 살 수 있다. 기관도 쉽게 들어올 수 있다. 반감기, 공급이 반으로 줄죠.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 달러 하락의 초입, 디지털 금으로 불리는 비트코인의 상승 여력, 상승장일 수밖에 없는데 조정이 너무 가파른 데다가 윗꼬리마저 굉장히 길죠. 자, 먼저 4월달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과거 반감기에 얼마가 올랐을까? 참고로 반감기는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어떤 연산, 문제를 풀어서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받는 거예요. 근데 이 보상량이 4년에 한 번씩 반으로 준다. 즉 공급이 반으로 준다는 거죠. 공급이 줄면 어떻게 되죠? 수요가 동일할 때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과거 4년마다 있었던 반감기 때마다 가격은 반감기를 기점으로 12년 9150%, 16년 2730%, 2020년 700%가 올랐어요. 이렇게 상당 기간 상승이 일어났다는 거죠. 지금은 그리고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12년에서 16년 상승률은 30%가 줄었고요. 16년에서 20년 상승률은 26%가 줄었어요. 과거 상승률이 계속 줄어들었는데 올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원화 어디까지 갈까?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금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금 같은 경우 2004년도에 현물 ETF 승인이 된 이후 급격히 올랐죠. 20년 동안 400% 올랐다. 물론 20년간 400%면은 아주 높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의미가 있죠. 사람들이 보다 쉽고 용이하게 안전하게 금을 살 수 있었다. 금덩이를 그냥 사는 게 아니라 금 ETF에 돈을 넣으면 금을 사는 것과 동일한 효력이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 거래소가 파산하고 해킹당하고 문제가 많죠. 리스크도 높습니다. 그리고 거래소 가입하고 뭐 인증하고 지갑 만들고 굉장히 불편해요. 이런 투자의 어려움과 투자의 위험을 감소시켜 주는 게 바로 현물 ETF다. 현물 ETF에 돈을 넣으면 거래소에 가입하지 않고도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일반 대중 그리고 기관 모두 엄청난 양의 현금 유입이 될 수 있고, 이건 금의 상승으로도 우리가 그 효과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중장기 전망이 양호한 이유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반감기 후에 얼마나 올랐을까? 앞서 보여드린 상승률이죠. 상승률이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26, 4%씩 줄어든다고 가정했을 때 올해는 몇 퍼센트가 오를까? 물론 기존 반감기들이 좀 많았다면 통계에 보다 신뢰도가 올라갔겠지만 세 번밖에 없었다. 이걸로 유추해보자면 올해는 30, 26, 마이너스 22%가 기존 상승률에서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굉장히 단순하지만 그랬을 때 올해는 20년도 700%에서 150% 상승을 유추해 볼 수 있다. 현재가 기준 150% 상승한다고 가정한다면 원화 기준으로 약 2억 3천만 원이다. 자, 이 가격이 현실성이 있는 건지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 최저점 기준으로는 약 마이너스 17% 조정 진행 중에 있는데 1억 500 찍고 많이 빠졌죠. 과거엔 어땠을까? 2012년도에는 별다른 조정 없이 반감기 거쳐서 그냥 올랐다. 그리고 16년도 반감기 직전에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39% 빠졌다. 그리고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죠. 이 영향으로 마이너스 63% 빠집니다. 그리고 올해는 마이너스 17% 조정 중이다. 자, 왜 조정이 올까? 반감기 이슈 때문에 채굴자들이 매도하는 수요가 생겨요. 그리고 반감기 때는 가격 상승의 가능성, 여력이 있기 때문에 마켓메이커 입장에서는 개미를 털고 가야 된다. 자연스러운 조정이고 이 조정이 끝나면 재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럼 지금이 1억을 찍었는데 고점일까 아니면 불장의 초입일까? 자, 과거에 2017년 그리고 21년 코인 광풍 최고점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때 어떤 일들이 있죠? 할머니, 할아버지, 대학생, 중고등학생, 심지어 초등학생까지 비트코인에 투자합니다. 너도 나도 비트코인 이야기밖에 안 하죠. 21년도에도 그리고 이때도 비트코인 1억 간다는 이야기는 계속 있었어요. 그만큼 고점에서는 광풍이었다는 이야기고 삼성전자가 96,800원 찍고 빠졌을 때 이때도 12만 전자 리포트가 나왔죠. 새로운 논리가 탄생하고 너도 나도 긍정론만 이야기하는, 그리고 누구나 비트코인으로 다 돈을 버는, 손해본 사람이 없는 그런 시점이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 심리적인, 본능적인 고점 신호는 아직 없다. 많은 분들이 지금 포모 휩싸이실 겁니다. 살걸 라고 할 때 살걸 라고 할 때 살걸. 본인의 기준이 없는 껄무새죠. 지금 시나리오를 내가 잘 알고 있다면 껄무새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달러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61,500달러예요. 파동 관점으로 먼저 보자면 첫 번째 파동, 두 번째 파동, 세 번째 파동 진행 중이다. 그리고 세 번째 파동은 아직 끝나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지금 현재 주봉 기준으로 5주 이평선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더 빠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주 깊은 조정을 주기보다는 일단 전고점을 한번 돌파한 다음에 3파동을 마무리 짓고 나서 그 다음에 큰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다. 원화 차트 기준으로 볼게요. 현재 9천만원, 9,100만원 정도죠. 5주 이평 지지. 크게 이렇게 본다면 강력한 3파동이 진행 중에 있고 큰 조정은 그 다음에 일단 고점 돌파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때는 비트코인 끝났다. 이제 하락장 돌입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고점에 샀다가 수십 퍼센트 손해보고 손절하는 그런 물량도 반드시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한 번 더 간다는 거죠. 자, 이평선을 잘 보면 지금 이평선이 수렴 이후에 급격히 펴지고 있죠.
이평선들 간의 이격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즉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한 모습이에요. 일단 세 번째 파동을 마무리 짓고 나면 그 다음에 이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이는, 그래서 과매수를 잠시 해소한 이후에 다시 가는 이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비트코인이 여기서 설령 더 빠지더라도 이 조정은 코인 시장의 끝을 말하는 조정이 아니라 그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조정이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이렇게 모든 파동이 다 끝난다면 앞서 말씀드린 이 상승폭과 2억 3천이라는 가격, 불가능한 가격은 아닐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물론 시장에 100%는 없습니다. 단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출해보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나오는 그 모습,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계속 시나리오를 정교하게 다듬어 나가는 거예요. 목표 주가를 2억 3천으로 보는 게 아니라 기간적인 측면, 그리고 상승의 폭, 그 과정에서 나오는 조정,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더 세련되게 잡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하지만 과거 사례로 봤을 때는 반감기 이후 상당 기간의 상승장은 이어져 왔다는 거. 가장 중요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를 할 때는 이거를 꼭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는 자산 배분입니다. 100% 코인 투자가 아니라 변동성 높은 자산이기 때문에 반드시 포트폴리오 관점으로 자산 배분이 필요하다. 주식, 암호화폐, 현금, 달러, 부동산 여러 가지 자산을 묶어놨다고 가정했을 때 암호화폐 비중만 너무 크다면 높은 변동성 때문에 욕심과 포모로 인한 손실 볼 가능성도 생긴다. 상승장에서도 손실 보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발생하냐면 상승하다 꺾이죠. 아, 끝났나 보다. 상승할 때 따라잡다가 밑에서 팔아요. 손절합니다. 올라가면 또 추격 매수, 하락하면 밑에서 또 손절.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가 시드가 없어집니다. 그냥 들고 있었으면 큰 수익을 봤을 텐데 이게 안 된다는 거죠. 포모와 본능 심리에 휘둘리기 때문에. 주식도 변동성이 크죠. 수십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더합니다. 특히 알트코인은 더하죠. 그래서 가급적 레버리지 들어간 선물 투자는 가급적 하지 말자. 선물 투자만 하더라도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수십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는 이 시장의 특성, 욕심과 포모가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남들은 몇 배 벌었는데 난 뭐지? 급하게 하다가 돈 다 잃습니다. 큰 변동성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자산을 넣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손실을 볼 때 물타지 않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손실 보더라도 큰 손실 보지 않는다. 그리고 정확한 장기적인 손절 기준을 가져가자. 상승장에서는 손절을 줄이고 홀딩해야 된다. 상승장에서 장기적인 흐름의 추세 깨기 전까지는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갔다가 여기서 손절했는데 또 가고, 손절했는데 또 가고, 이게 상승장의 특성이죠. 그게 아니라 상승장이라는 확신이 든다면 그냥 홀딩이다. 그렇게 했을 때 수익률이 제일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제일 잘 벌 때 나올 수 있는 용기, 이게 필요한데 사실 이러한 고점에서는 주식이든 코인이든 팔기가 어려워요. 사면 살수록 더 벌고, 대출받고 집 팔고 차 팔고 해서 샀는데 더 벌고, 이 경험이 반복되다 보니까 여기 익숙해지면 그 관성 때문에 못 팝니다. 내 자산이 며칠 동안 몇 배가 불어나 있는데 어떻게 팔까요? 못 팔아요.
하지만 주식, 코인 모두 마찬가지예요. 내가 제일 많이 벌 때, 이때 과감하게 떠날 수 있는 용기, 시장을 떠날 수 있는 용기. 하지만 이럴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수십 배 벌었지만 깡통 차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더 벌기 위해서 대출 레버리지 잔뜩 끼고 선물 고배율로 운용합니다. 결국 오다가 청산당하고 반대매매, 그리고 대출 때문에 파산. 이걸 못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어려운 거예요. 내가 시장을 떠나고 내 계좌를 모두 인출해서 현금화하기 전까지는 코인 계좌에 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그냥 사이버머니예요. 물론 지금 반감기 이후에 상당 기간 적어도 1년 이상은 상승장이 지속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릴 타이밍은 아니지만 코인 시장에 여러분들이 있는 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주식도 코인도 마찬가지다. 제일 잘 벌 때 과감히 인출해서 나올 수 있는, 시장을 떠날 수 있는 용기. 근데 10명 중 1명도 이렇게 하기 힘들다는 거죠. 제가 아는 분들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수십억 벌었는데 결국 깡통, 빈털터리, 빚만 남게 되는 그런 경우. 제가 말씀드린 이 매매 원칙들 꼭 기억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큰 수익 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많은 분들이 코인 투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또 의미 있는 가격이죠. 1억을 찍었기 때문에 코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지 않는다면 돈 벌고도 깡통 찹니다. 지금 뭐 비트코인이 얼마 가고 조정이 어디까지 나오고 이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고, 기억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큰 돈을 버신다면 꼭 기억하시고 과감히 시장을 떠날 때는 떠날 줄 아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머니앤클래스에서 런칭한 제 손실없는 주식투자 강의, 벌써 많은 분들께서 강의를 통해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계세요. 제가 어려운 지난 하락장부터 수익을 내는 그 과정, 그 과정에서 실제 제가 실전에서 쓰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 그런 것들을 모두 녹인 강의입니다. 커리큘럼을 보시면 기업을 분석하는 과정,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수익 극대화 방법, 실전 매매 노하우, 그리고 경제위기를 예측하고 수익을 내는 방법, 이렇게 주린이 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만 핵심만 넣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변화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의 후기처럼 여러분들도 변화하고 성장하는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바랄게요. 그 과정에서 제 손실없는 주식 투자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